결과가 많이 다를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전반적으로 본인이 조금 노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으면은 또 조금 한 번 더 되새겨보고 그러시면은 무난하게 넘어가지 않을까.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수덕정사의 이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돼지띠 분들 내년 신년 운세를 알고 싶어서 선생님 찾아뵙게 됐는데, 이분들 신년 운세 앞서서 성격 특징 같은 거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돼지띠.
네.
너그럽죠.
음,
예, 좀 너그럽고, 대신에 조금 고집은 있고요.
네.
자기 주장도 강하고요. 예, 여려요. 많이 여립니다, 성격이.
음,
좋을 때는 한없이 여리긴 하지만은 본인이 고집을 부리면은 누구도 감당을 못할 만큼의 고집을 부린다.
음, 음.
주장이 강하다고 보시면 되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기본적으로 타고난 성질에 좀 돈복도 있나요?
네. 많죠.
어,
큰 재물들이 많이 들어와 있죠. 돼지띠 사주 자체에 재물들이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금전으로 많이 들어와 있고 재물로 들어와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잘 활용을 하시면은 큰 재물을 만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특히 이런 분들 같은 경우, 돼지띠 같은 경우는 사업보다는 장사 쪽으로, 네, 상업 쪽으로.
네. 아, 아, 뭐 투자나 이런 것도 운이 좀 있나요?
네. 네, 투자는 극과 극입니다.
아,
잘 되시는 분은 아주 잘 되고, 또 힘드신 분들은 아주 힘들고, 중간이 조금 없어 보이는 성향.
음, 뭐 아니면 도다.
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럼 그러면 이분들, 돼지띠 분들, 병오년에 앞서서 올해 을사년 한 해는 어떻게 보냈을까요?
올해는 전반적으로 괜찮았을 겁니다. 뭐 직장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그래도 조금 무난하게 조금 안정적인 부분으로 조금 많아 보이고요.
음,
안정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 많아 보이고, 그 다음에 새롭게 시작하는 부분들도 조금 보여지고, 뭔가를 조금 결정을 해야 되는 어떤 계기 같은 것도 조금 만들어지긴 했는데 아직 결정은 안 되어 있는 것 같고, 새롭게 뭔가를 뭐 이직이든 그 다음에 자리 변동수든 이동이든 문서운이든 뭔가가 보여지긴 한데 결정은 아직 안 되어 있는 걸로 보여지고.
네네. 음, 음, 네. 음, 좀 괜찮은 운세인데, 뭔가 이제 결정은 앞두고 있는 그런 시기였을 것 같은데, 돼지띠 분들 올해부터 또 삼재가 돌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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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거랑은 그래도 크게 관련은 없을까요?
이제 우리가 삼재가 있긴 한데 그 삼재도 우리가 복삼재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같은 돼지띠라도 이제 나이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어요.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이제 상담을 해야 좀 더 자세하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삼재치고는 그런 대로 전반적으로 조금 무난해요.
음, 음. 음,
무난하고 뭐 금전이라든지 직장이라든지 하는 일에도 크게 문제가 되어 있는 부분은 안 보여요.
음, 뭐 사고수가 보인다거나 아니면 금전적으로 좀 빠진다거나 이런 게 좀 그래도 음,
그거는 이제 전반적으로는 뭐 장단점이 있죠. 연령에 따라서 하는 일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이제 돼지띠 전체를 놓고 본다면은 무난해 보여요.
네네네네. 네. 그럼 올해 한 해 동안 가장 좋았던 일, 아니면 앞으로 9월, 10월, 11월, 12월 합쳐서도 가장 좋았을 것 같은 일 같은 게 있을까요?
음, 음, 네. 그렇죠. 돈이 보입니다.
아, 올해요.
예, 돈이 보이고 그 다음에 경사도 보이고.
경사라면 어떤 경사일까요?
경사라면은 지금 많이 보이는 게 이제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인연이 많이 보이고, 인연이 보이고 자손이 좀 보이고, 그러니까 식구가 늘어나는 거.
음, 어,
그래서 인연이나 이제 뭐 자손으로 많이 보여지고, 직장인 같으면은 이제 조금 올해는 이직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조금 갈등들이 많았을 건데 이직은 결정이 안 난 걸로 보여지거든요.
어, 네. 네네.
그래서 이제 뭐 올해는 그런 부분들도 조금 시도하는 어떤 계기, 그 준비하는 계기, 준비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올해가 생각보다 이제 삼재가 꼈지만 운세가 전반적으로 괜찮네요.
네. 그 전반적으로 조금 무난해 보여요.
음. 그럼 내년에 병오년 한 해 2026년은 어떻게 보내게 될까요?
네. 네. 내년에는 힘든 일들도 조금 들어와 있기는 한데, 이제 내년에는 우리가 이 눌삼재거든요.
네네. 네네.
예, 누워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인의 어떤 그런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변화 변동이 조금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예, 그게 이제 뭐 긍정적인 부분이든 아니면 부정적인 부분이든지 간에 어떤 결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변화가 많이 들어온다, 내년에는.
음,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참고를 하셔가지고 조금 저희들 같은 사람하고, 왜냐면은 삼재라는 것은 내가 노력을 해도 계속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음, 네. 그렇죠.
쉽게 말하면. 그래서 우리가 어른들이 삼재 삼재 얘기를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무난하고 운세는 좋다 하지만은 그래도 어떤 결정에 따라서는 향후 향방이 많이 갈리잖아요.
네네. 네.
예, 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 이제 상담을 받아보시고 좀 참고를 해서 결정을 했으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변화가 들어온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변화가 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수도 있지만 뭐 이동수 이런 것도 보이실까요?
네. 네, 이동수도 들어와 있고 직장에서 진급, 그다음 직장의 이동수, 변동수도 조금 많이 보여요.
음,
직장의 이동, 변동이 많이 보이고, 예, 그다음에 이제 새로운 인연과의 시작하는 어떤 인연법도 좀 보여지고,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여기에는 본인의 경사, 예, 근데 이제 한 가지 조금 조심해야 될 거는 이 돼지들은 부모 걱정은 조금 들어와 있어요.
음, 음,
뭐 부모가 연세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몸수 걱정, 예, 그런 부분들이 조금 들어와 있어서 그거는 조금 조심을 세세히 살펴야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럼 이분들한테 있어서는 본인은 그래도 좀 걱정할 게 많진 않나요?
네. 크게는 크게 걱정해야 될 부분들은 많이 보이지는 않고, 예. 자, 부분 부분적으로 또 뭐 나이에 따라서 조금씩은 이제 그런 부분들은 있기는 하겠지만은 큰 걱정은 그래도 보이지는 않는데 부모 걱정을 조금 해야 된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에 새로운 사업이나 시작을 할 수도 있고 금전도 좋고 한데 뭔가 건강수를 좀 챙기거나 이런 것도 있을까요?
네. 본인의 건강보다는 가족의 건강, 부모. 그러니까 나하고 관련돼 있는 인연, 주로 이제 가족이나 부모를 많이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걱정해야 될 일들이, 내가 챙겨야 될 일들이 좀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돼지띠 분들한테 좀 추천해주고 싶은 뭔가 일이 있을까요?
그렇죠. 저는 이제 돼지띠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말 그대로 돼지잖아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전반적으로 사실은 나라 경기가 어렵거든요.
네.
어려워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정말 지금 힘들어요.
음, 음,
또 예전처럼 어떤 그런 부분들이 없는데 그래도 제가 권해드린다면은 요식업, 네, 요식업하고 조금 관련된 일을 좀 해보시면은 그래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식업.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로 돼지띠 분들을 위해서 뭐 운세를 많이 봐주셨는데 그래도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더 정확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선생님한테 연락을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마지막으로 돼지띠 분들 내년 신년에도 힘내시라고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돼지 때는 내년에 조금 열심히 노력하셔가지고 조금 해왔던 일들, 직장이든 사업이든 뭐 상업이든 조금 더 노력을 해서 결과를 좀 결실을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음,
삼재라고 너무 이렇게 주눅들지 말고요. 너무 삼재에 얽매이지 말고요.
음,
내년에는 본인이 어떤 노력을 하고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많이 다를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전반적으로 본인이 조금 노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으면은 또 조금 한 번 더 되새겨보고 그러시면은 무난하게 넘어가지 않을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네.